자, 6번 문제는 야, 다음 부등식 중 얘하고 해가 같은 거지. 우선 주어진 부등식을 풀어야 돼. 그러면 6번이 x 플러스 1, 그 다음에 절대값 x 마이너스 1, 2 절대값 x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왔지. 복잡한 거야. 그지? 절대값이 두 개 이상 막 들어가 있는데 여기저기 막 섞여 있고 막 정신 없잖아. 그럼 절대값도 항상 그냥 기본이 뭐야? 경우 나누기지. 어떻게 경우 나누랬지? 절대값이 0 되는 값을 기준으로 경우 나눠서 0 되는 게 몇 개야? 두 개야. 어디하고 어디? 0하고 5. 그럼 당연히 경우가 이렇게 몇 가지로 나눠지겠어? 세 가지로 나눠지겠지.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하자고. 자, 그럼 첫 번째. 자, x가 0보다 작을 때. 자, 이때는 얘는 그냥 x 플러스 1 될 거고 얘는 음수잖아. 그지? 음수니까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얘는 여전히 음수지. 그럼 너도 마이너스 x 플러스 5 이렇게 나오겠지. 조심해야 되는 게 얘는 왜 부호가 안 바뀌냐면 너 혼자야. 얘만 마이너스 붙이면 되고 얘는 얘 전체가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는 거지. 자, 그럼 요거 이제 풀면, 자, 얘 지금 마이너스를 묶어버리면 x 플러스 1 두 번이잖아. 그럼 x 플러스 1 제곱이니까 마이너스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요렇게 될 거야. 야, 그럼 마이너스 곱해버리고 얘 넘어오면 x제곱에, 자, 얘가 양변 마이너스 곱해주면 플러스 x니까 넘어오면 마이너스 x가 돼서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얘 마이너스 1이, 아니 양변 마이너스 곱하면 얘가 마이너스 5가 넘으면 플러스 5가 될 테니까 6이 되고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었겠지? 자, 그럼 얘 인수분해 되지. X 플러스 3, 아니야, 인수분해가 안 되는구나. 그지? 인수분해 안 되면 아까 저기 뭐야, 우리 바로 그래프로 갈 거야. 그지? 자, 그래프로 가는데 가기 전에 숫자로 완벽하게 할 때는 판별식을 먼저 쓰고 그래프를 그릴 거고, 미정계수가 존재하면 미지수가 여기 계수의 미지수가 존재하면 그래프 그리고 판별식으로 조건 확인할 거고. 오케이? 자, 그럼 얘는 판별식을 쓰면 b제곱 마이너스 4ac 허근이네. 그지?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에 x축이 허근이었으니까 아래쪽에 있어. 그러면 문제 요 부등식은 나한테 뭘 찾아달라는 거냐면 너의 그래프 2차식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는 x값들을 찾아라야 돼요. 모든 x값들은 항상 위에 있지. 그 얘기는 요 부등식에는 모든 실수야. 그런데 어느 범위에서 모든 실수야? 그러니까 이 범위에서 모든 실수잖아. 그러니까 너하고 너하고 뭐야? 교집합이지? 그럼 결국 첫 번째 정답이 뭐가 돼야 돼? x는 0보다 작다. 이게 첫 번째 부등식의 정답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똑같이 했어? 이해돼?
오케이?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그럼 두 번째는, 자, 두 번째 범위가 어디냐면 0 이상 5 미만이지. 자, 이때는 <clears throat> 얘는 양수, 그지? 그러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얘는 음수, 마이너스 x 플러스 5. 그지? 그러면 얘 전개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x 플러스 5고 싹 다 넘어가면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다. 그지? 자, 얘는 인수분해가 되겠다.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3, 2가 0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3에서 2 사이인데 역시나 너는 어느 범위가 전제야? 이 범위가 전제잖아. 그럼 니네들 뭐? 교집합이지. 그럼 얘네들이 교집합이면 어디야? 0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다. 얘가 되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x가 뭐보다 크다? 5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때는 둘 다 양수지? 그지? 그러면 자, 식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5가 돼서 x제곱 마이너스 1이 요렇게 나올 거고. 그지? 자, 얘 넘어가면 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0보다 작다지. 역시나 인수분해가 안 보이지? 그지? 그러면 판별식, 숫자 완벽하게 할 땐 판별식을 먼저 쓰자 그랬어. 그러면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 a c 허근이네. 그지? 그러면 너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 x축은 아래 0보다 허근이었으니까 여기. 그러면 너가 0보다 작다. 얘가 x축보다 아래에 있다. 그지? 있어 없어? 없다지. 얘는 해가 없다네. 해가 없어. 그럼 해가 없는 거 어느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해가 없다. 얘들 교집합은 해가 없다. 오케이? 그러면 니네 셋은 뭐라 그랬지? 합집합이라 그랬었지. 왜? 야, 이렇거나 이렇거나 이렇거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네들이 결국 합집합은 얘는 해가 없으니까 얘는 신경 쓸 필요 없지. 합집합이니까. 그럼 니네 둘이 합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0보다 작은 것도 되고 0 이상 2 미만인 것도 되니까 결국은 x가 2보다 작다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얘를 찾아주면 되는 거지. X가 2보다 작다. 1번. 풀기 민망한 문제야. 그지? 넘어가면 4, x가 2보다 작다. 1번 정답 끝. 오케이? 야, 이거 나머지 보기 안 풀 거야. 나머지 보기는 다 단순한 진짜 완전 기초 문제지. 알겠지? 자, 부등식이 나오면 빨리 푸는 방법을 알려준 거는 딱 그 상황에서만 가능하단 말이야. 그게 아니면 뭐 하는 거야? 뭐든지 원칙으로 돌아가서 경우 나눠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